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비는 자유와 아름다움의 상징이다. 그래서 많은 예술가의 작품 소재로 이용된다. 또한 나비는 변화와 긍정적인 결과를 상징하기도 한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나비를 다양한 의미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색깔과 모양, 구성을 분석한다고 한다. 아래에서 선택한 나비를 통해 당신의 성격을 알아보자. 당신은 예민하고 정직하다. 이 나비를 선택한 당신은 민감하고 정직하고 매우 낭만적이다. 당신은 많은 사람에게 심지어 모르는 사람에게도 연민을 보여준다. 왜냐하면 당신은 늘 다른 사람의 처지를 생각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매우 감정적이며 항상 다른 사람들의 욕구와 감정을 헤아린다. 그러다 보니 당신은 자신의 감정을 소홀히 할 수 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당신의 천성이라 일이 생기면 바로 구하러 간다. 그러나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을 못하므로 항상 자신을 먼저 돌봐야 한다. 감정을 드러내기 싫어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느낄 부담을 고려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당신의 문제도 다른 사람의 문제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아름답고 친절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돌보는 만큼 자신을 잘 돌봐야 한다. 2. 당신은 평화주의자. 2번 나비를 선택했다면 당신은 평화와 조화를 중시하는 사람이다. 당신은 성격이 아주 차분하고 현실적인 성격이다. 당신을 한 단어로 정의하면 균형으로 당신은 삶의 모든 면에서 그것을 적용하려고 한다. 당신은 완벽한 균형이 행복의 열쇠라고 굳게 믿기 때문에 개인적인 삶과 직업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상적이라고 여긴다. 불쾌한 상황에 직면하면 당신은 쉽게 공황에 빠질 수 있으며 그것을 실제 인정하지 않고 쉽게 믿음을 잃는다. 그렇지만 당신 주변 사람들은 느끼지 못하는데 당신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때까지 감정을 숨기고 거리를 두고 싶어 하기 때문이다. 3. 당신은 창조적인 영혼이다. 당신은 모든 면에서 아름다움을 보는 유형이다. 많은 사람이 단순히 꽃을 볼 때 당신은 그것을 통해 전체 우주를 본다.
당신은 그럴 필요가 없을 때도 모든 것을 분석하기를 좋아한다. 분석은 당신이 인생을 이해하는 방법이다. 이것은 또 당신을 매우 논리적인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은 당신을 매우 어른스럽다고 생각한다. 직업에서 당신은 완벽을 추구하고 시간에 맞춰 보통의 결과를 내놓는 것보다는 마감 시간을 놓치는 것을 택할 것이다. 이것은 당신을 일중독으로 만들 수 있지만 당신이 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힘들지는 않을 것이다. 당신은 작은 일에서 기쁨을 찾는다. 그것은 당신에게 전부를 의미하며 당신을 이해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싶어한다. 4. 당신은 야심적인 사람이다. 학교에서 사람들은 당신을 가장 성공적인 사람으로 생각한다. 백만장자가 될 사람이 아닌 야심적이고 조직적이며 목표를 성취하는 사람이다. 당신은 자신의 목적이 있으며 그것을 발견하고 뛰어넘을 것이다. 그것이 당신의 성격을 정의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게으름을 좋아하지 않으며 자신을 열심히 일하는 사람과 연관시킨다. 당신은 안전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때로는 실패를 두려워하기도 한다. 실패는 당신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지만 이를 통해 당신은 항상 자신의 목표에 한 걸음 다가섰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한다. 때로는 개인적인 삶을 제쳐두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죄책감을 느끼자마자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노력한다. 그것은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을 때라야만 성공이 의미 있다고 굳게 믿기 때문이다. 5. 당신은 논리적이다. 5번 아름다운 나비를 선택한 당신은 매우 논리적이고 현명하다. 당신 주변 사람은 정직하고 건설적인 조언이나 비판이 필요할 때 늘 당신을 찾는다. 왜냐하면 당신은 상황 판단에서 자기의 감정을 배제할 줄 알기 때문이다. 당신은 감정이 옳고 그름을 구분하는 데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기에 어떤 일에 직면해도 감정적으로 처리하지 않는다. 게다가 당신은 도덕성을 가장 중요시한다. 깨끗한 인식이 가장 가치 있는 것 중 하나이기 때문에 항상 옳은 일을 하려고 노력한다.